필승 안녕하십니까, 김영식입니다. 해가 뜨고 져도 그날 그날이 다르듯 우리의 인생도 한번 가면 못 오듯 매일매일 인사할 친구가 있어 감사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어 매일 행복하네요. 당신의 행복을 빌어줄게요. 벌써 절반의 2월달이 훌쩍 지나가 버렸네. 눈 뜨면 아침이고 돌아서면 저녁이고 월요일인가 하면 벌써 주말이고 왜 세월은 이렇게 급하게 흘러가는지. 내 젊음은 그대로인데 허무한 세월, 그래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갑시다. 나의 사랑하는 벗님들 어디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어느 마을 동네에 살든 내가 아는 모든 벗님들 늘 건강하게 살아갔으면 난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